나이스. 낚았죠. 수류탄 소리 안 들리게 멀리 가서 갔다가 발소리 듣고 오게끔. 먼저 낙하산 뛸 때 화면 아래로 내려놓고, 대저택이 어디지? 아, 저기 있다. 대각뛰기로 뛸 거거든요. 750 정도 갔을 때 80에서 뜁니다. 이 친구 빼야지. 내가 먼저인데? 총 먹었네? 빠집니다. 아, 저 친구 총 먹었어.
존슨 진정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사람이다. 숨어 있었죠. 약간 저 있다. 파밍 중이죠. 내 위치 몰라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이죠. 내 위치 몰라요. 차에 딱 탈 때. 나이스. 이거죠. 아, 나 뒷각 잡힐 수도 있겠네. 차 소리.
아이샤. <gasps> 몇 명이나 낚은 거야 이거? 와, 이 존버 대박이다. 보이세요? 낚은 거 시체. 와, 진짜 쩐다. 기름 넣는데 새 차가 있네. 나이스. 낚았죠? 수류탄 소리 안 들리게 멀리 가서 갔다가 발소리 듣고 오게끔. 수류탄이 없으면 무리하게 집 뚫기 안 하겠습니다. 제 집 뚫기를 진짜 못해서. 아이디가 주님이시네. 빼꼼 한 번만. 빼꼼 한 번만. 위쪽 사운드. 저 친구는 날 몰라. 여긴 클리어고 여기 위랑 저기 두 명이거든요. 여기 하나 저기 하나네. 여기 위에 친구 있어요. 오겠죠? 요 앞능선에 있나 보네. 그쵸? 뒷각을 계속 가려주고 있습니다. 기어서 올 거란 말이죠. 제 시야각에 무조건 들어와요. 다 왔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여기 앞에 있거든요? 내 앞에?
침착하게. 피가 없어요. 애답 한 대 맞아서. 침착하기만 하면 돼. 아, 총알 갈았어. <laughs> 다 이겼는데. 아, 손에 땀 때문에 총알 갈았어요. 아, 단세야, 이 아까운 걸. 이 아까운 걸. 아, 너무 아쉽다. 총알 갈았어. 아, 안 돼. 다 잘해놓고서는. 아, 손땀. 아, 울고 싶다. 울고 싶다.